네, 프로그래밍 기초 십 주차 첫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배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공부하고 있었죠. 오늘도 역시 배열에 대한 개념을 좀 단단하게 다지면서 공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배열에 대한 내용들을 지금 다시 여러분들이 상기하자면 어, 어려울 테니까 제가 어, 간단하게 이 배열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한 설명들을 어, 초반에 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래서 그걸 이어서 우리가 계속 어, 나머지 문제들을 풀어가고 공부를 해나가는 방식으로 수업을 어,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배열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수업을 계속 이어가죠. 를 입력받고 그 값을 그대로 출력해 보라. 네, 이런 예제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정수값 세 개를 입력받고 그 값을 그대로 출력해 보라. 자, 일단 그렇다면 이걸 위해서 우리가 정수값을 세 개를 입력받으려면 어, 변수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변수를 처음에 int, a, b, c 이렇게 세 개로 그 선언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받는 일은 어떻게 합니까? scanf로 당연히 하죠. 네, scanf 퍼센트 d 그리고 a 값에 그 값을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에 scanf 또 합니다. scanf 퍼센트 d 두 번째 값은 예, 두 번째 값은 b에 입력을 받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하죠. scanf 퍼센트 d 하고요. 아, 얘는 c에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컴퓨터가 지금 약간 먹통이 돼가고 있네요. 네, C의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출력할 값은, 출력하는 방법은 역시 printf로 퍼센트 디로 뭘 출력합니까? A 값을 출력하는 얘기고, 네, printf로 퍼센트 디로 B 값을 출력하라는 뜻입니다. 한 번 더 하죠. printf로 퍼센트 d 그 다음에 C를 출력해라. 뭐 이런 예제가 되겠죠. 네. 아, 이것이 바로 이제 처음에 제시되었던 문제입니다. 정수값 세 개를 입력받고 그 값을 그대로 출력해보라. 아, 이죠. 그래서 그 세 값을 각각 A, B, C라고 하는 변수에 입력을 받고 거기에 들어있는 값들을 그대로 printf로 퍼센트 디로 출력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 문제를 어, 보면 우리가 지금 정수가 세 개라고 정의되어 있어서 A, B, C 정도로 했지만 뭐 문제를 좀 확장해서 정수값 서른 개를 입력받고 그 값을 그대로 출력해보라 라고 얘기한다면 뭐 A, B, C, D, E, F, G 해서 변수를, 변수를 정의하는 것만 서른 번, scanf를 하는 것만 또 서른 번, printf를 하는 것만 또 서른 번, 이렇게 반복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 제시되었던 방법은 어, 배열에 이것을 배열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자라고 어, 얘기한 것이고요. 자, 이걸 한번 배열 문제로 배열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바꿔보도록 하죠. 에이비씨라고 하는 이렇게 세 개의 각기 독립적인 정수형 변수가 아니라 얘를 대괄호 하고요. 세 개 이렇게 한다면 A라고 하는 변수가 만들어졌는데 이 A라고 하는 변수는 세 개짜리 묶음이야 라고 하는 것을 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묶음 단위로 우리가 변수를 만들어내는 것, 이걸 이제 배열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 A 값에 입력받는 값은 A 값에 B 값에 C 값에 또 이렇게 각각의 값을 입력받는 저장되는 어떤 변수의 값을 그냥 A, B, C라고 놔둘 수 없죠. 바꿔야 되겠습니다. 자, A의 A라고 하는 세 개짜리 묶음이 생기면 그 묶음은 어떻게 그 방이 만들어지느냐 하면 A의 영 번, A의 일 번, A의 이 번 이런 식으로 세 개의 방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배열의 기본적 영, 일, 이라고 하는 첨자를 이용해서 값을 참조하는 방법인데요. 자, 그러면 이거를 A의 영 번에 그 값을 저장한다. 두 번째 값도 A의 일 번에 그 값을 저장하고 세 번째 값은 A의 이 번에 그 값을 저장하라 라고 얘기하고요. 역시 출력할 때는 A의 영 번에 들어있는 값을, A의 일 번에 들어있는 값을, 또 A의 이 번에 들어있는 값을 각각 출력하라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까 했었던 프로그램과 아무런 차이가 없는 기능을 갖는 그런 그런 결과를 우리가 갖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그 뭐 좀 어, 보자면 그런 배열을 쓰는 이유가 단지 배열 변수 선언하는 방식을 아까 A, B, C 이런 식으로 선언한 것이 아까 A, B, C 이런 식으로 선언한 것을 이렇게 좀 축약해서 줄인 것 말고는 큰 장점을 갖지 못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런 의문이 들 텐데, 자, 이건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scanf 세 번, printf 세 번에 가만히 보면 공통된 특정, 특정, 공통된 특징이 있고 다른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다, 다르고 어떤 부분이 같습니까? scanf 퍼센트 D and 기호하고 A 대괄호 하고 여기 부분까지는 다 같지만 요 가운데 들어있는 영, 일, 이라고 하는 숫자만 다르지 나머지 값들은 모두 동일하더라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이제 우리가 반복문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자, 요 scanf를 반복문으로 한번 처리를 바꿔보도록 하죠. 자, for i는 영부터 i가 뭐 이일 때까지라고 표현해도 좋고요. 삼이 되기 전까지라고 표현해도 좋겠습니다. 아, 하면서 중괄호를 놓고 scanf를 여기서 하는데요. scanf를 여기서 하게 되는데, 자, i 변수가 하나 더 필요하죠. i 변수 선언하고요. 자, 필요 없는 거 일단 지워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a의 영 번에 어떤 값을 입력받아라 라고 하는 것이 반복적으로 세 번 발생하니까 이렇게 쓰면 그냥 a의 영 번, 즉 첫 번째 방에만 값이 계속 바뀌어서 저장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고자 하는 바는 뭐죠? a의 영 번, 일 번, 이 번에 각각 그 값을 세 번 반복하면서 지금 밑에 있는 반복문, 그 문장처럼 동작하도록 하고자 하는 것이 지금 핵심이죠. 자, 그러면 뭘 바꿔주면 됩니까? 영을 i로 바꿔주면 되겠다. i 값은 영부터 시작해서요. 반복문으로 삼이 되기 전까지, 즉 영과 일과 이까지 세 번 반복을 하면서 반복이 되는 어떤 첨자로서의 의미를 갖게 되니까 그 값을 바로 배열의 첨자로 활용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scanf는 대치가 되었습니다. 다음 printf도 마찬가지로 바꿀 수 있겠죠. printf도 for i는 영부터 똑같습니다. i가 삼이 되기 전까지 i를 증가시켜라 라고 하고요. printf를 하나 그대로 복사해 와서 여기를 i로 바꿔주는 일로 바꿔주면, 바꿔주면 지금 했던 일들을 대신하여 반복문이 그것을 처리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두 번째 이제 반복문을, 어, 배열을 사용하는 의미를 어, 여러분들이 파악하셨을 텐데요. 첫 번째 파악, 첫 번째 이유는 뭐였습니까? 변수 선언을 독립적으로 여러 개의 변수를 한꺼번에 각각이 변, 각각의 변수를 선언하지 않아도 묶음 단위로 선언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 두 번째는요, 이렇게 반복문을 이용해서 그 값을 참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값 세 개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뭐 삼십 개, 삼십 개를 입력받고 그 값을 출력해 보라 라고 하는 문제로 바뀌었다라고 하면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예, 배열의 크기를 삼십 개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반복도 역시 마찬가지로 삼십 번을 수행하고 출력도 삼십 번을 수행하면, 이렇게 하면 삼십 번 금방 해결이 됩니다. 뭐 삼십 번이 아니라 삼백 번, 삼천 번, 삼십만 번이라도 어쨌든 금방 프로그램을 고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는 것이죠. 심지어는, 심지어는 어떤 프로그램에서 보면 sharp define size 하고요. 삼십 대부분 복, 대문자로 씁니다. size 삼십 이렇게 쓰고요. 요 사이즈라고 하는 말로 요 값들을 전부 바꿔줍니다. 네, 삼십이 들어갔던 부분들을 사이즈로 전부 바꿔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 sharp define은 뭐랑 같다? 예, 찾아 바꾸기와 같다라고 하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사이즈라고 되어 있는 글자들은 모두 삼십으로 바꿔라 라고 하는 명령과 같다라는 말씀이었다고 지난번 설명을 한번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십 번을 그대로 여기 적용이 되면 삼십 개가 되고 나중에 여러분 삼백 개로 바꾸겠다 그러면 요 값만 삼백으로 바꿔주면 전체 사이즈 영역 부분이 삼백이라고 하는 숫자로 바뀌면서 삼백 개의 숫자를 입력받는 삼백 개의 정수값 삼백 개를 입력을 받고 그 값을 출력하는 그런 예제로 금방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료를 효율적으로 좀 한 묶음으로 관리하고 이 자료에 대한 참조를 반복문을 이용해서 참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 때문에 배열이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고, 이 배열은 그래서 어, 대단히 많은 범위에서 우리가 C 언어 공부하거나 내지는 다른 어떤 언어를 공부하더라도 이 배열에 대한 개념들은 어, 매우 핵심적인 어떤 프로그램의 어, 요소로서 우리가 어, 학습하고 익혀봐야 할 내용들입니다. 잘 익히셨으면 다음 문제들 한번 계속 풀어봐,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예제는 핵심 예제로서 매우 중요한 예제 중에 하나인데요. 어, 배열에 저장된 값들 중에 가장 작은 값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좀 생각하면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어쨌든 그 이런 그 배열에서 최소값을 찾거나 최대값을 찾거나 그 전체 합을 계산하거나 평균을 계산하는 일들, 한 네 가지 정도가 배열에서, 배열에서 일어나는 아주 대표적인 어떤 그런 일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배열에서 가장 작은 값을 찾아내는 일들은 어떤 순서로 진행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배열이 다섯 개짜리 배열이 있다고 가정해보고 그 배열에 구십, 팔십, 이십, 육십, 칠십이라고 하는 다섯 개의 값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중에 가장 작은 값은 뭐죠? 이제 여기 보시면 딱 눈에 봐서 알겠, 알겠는데 에스 이 번에 저장되어 있는 이십이라고 하는 값이 가장 작은 값입니다. 자, 그럼 이 이십이라는 값을 찾아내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까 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일단 이 배열은 존재하고요. 가장 작은 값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저장할 변수 하나를 또 하나를 잡아놓습니다. 정, 물론 정수형 변수죠. 자, 미니멈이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잡았어요. 그 변수의 이름은 관계없습니다. 자, 그리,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느냐면 뭐, 뭐라고 하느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쭉 펼쳐놓고 인간의 눈으로 어, 다섯 개의 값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 그 가운데 있는 이십이 가장 작은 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컴퓨터는 이렇게 한꺼번에 모든 것을 펼쳐놓고 그것 중에 가장 작은 값을 찾아내는 방법을, 방법을 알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차례대로 하나씩 열어보면서 그 값에 의거해서 가장 작은 값인지를 비교하여 찾는 방법으로 우리가 이 프로그램들은 어, 동작을 하게 마련인데요. 자, 그 순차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무엇을 찾아낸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 일단 가장 첫 번째 요소에 들어있는 값을 가장 가-, 작은 값이라고 가정하고 시작한다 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자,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가장 작은 값이 구십이라고 일단 미니멈이라고 하는 변수에 그 값을 저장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둘째 번부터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부터가 아니라 두 번째부터, 두 번째 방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방을 돌면서 하나씩 꺼내 보면서 가장 작은 값이 현재 저장되어 있는 가장 작은 값과 비교해서 더 작은 값이 등장하면 가장 작은 값에 저장되어 있는 이 미니멈 요소를 그 값으로 교체해주는 방법으로 진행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돌아가 봅시다. 자, 첫 번째 방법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자, 첫 번째 값과 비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십은 일단 제껴놓고요. 왜냐하면 구십을 처음에 가장 작은 값이라고 우리가 가정했으니까요. 자, 구십하고 원래는 구십이 저장되어 있었죠. 구십이 저장되어 있다가 두 번째 값하고 비교해 보니 어떻습니까? 두 번째 값이 더 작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구십을 과감하게 버리고 팔십을 그 자리에 채워 넣습니다. 자, 그럼 미니멈 값은 지금 현재 팔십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다음 순서대로 또 갑니다. 다음 순서로 가서 팔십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세 번째 값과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 드디어 이십이라고 하는 값을 찾았고 팔십은 이십보다 크니까 팔십을 제거하고, 예, 팔십을 제거하고요. 그 값, 그 값에 이십을 채워 넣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거기에 이십을 채워 넣습니다. 이렇게 팔십을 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순서로 가서, 다음 순서로 가서 이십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상태에서 육십과 비교합니다. 그럼 육십이 이십보다 크니까, 어, 더 이상 바꿀 필요가 없게 됩니다. 이십이 더 작, 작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요 가운, 요, 요 육십을 처리하는 과정은 에스 삼 번은 탈락이 되고 그 다음 번째로 다시 넘어갑니다. 맨 마지막에 칠십과 또 이십을 비교해서, 어, 역시 마찬가지로 칠십이 이십보다 큰 값을 갖고 있으니까 이십 값을 바꾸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빠져나왔어요. 다 돌고 끝났습니다. 그럼 미니멈이라고 하는 변수에는, 요 미니멈이라고 하는 변수에는 이십이 저장되어 있는 채일 겁니다. 상태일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이십, 이십이라는 값이 가장 작은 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제일 작은 값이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을 출력하려면 미니멈이라고 하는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출력해주면 가장 작은 값을 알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어쨌든 전체적인 논리적인 흐름은 순서대로 첫 번째 가정의 값을 맨 처음에 들어있는 값이 가장 작은 값이다 라고 하는 걸 가정하고 나머지 요소들을 쭉 비교해 가면서 가장 작은 값과 현재 요소 값을 비교하는 것, 그리고 그 더 작은 값이 발견되면 그 미니멈이라고 하는 변수에 가장 작은 값을 저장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 이게 이제 그 최소값을 찾는 아주 그 단순한 예제, 그 단순한 어떤 알고리즘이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우리가 코드로 어떻게 옮겨 볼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배열에 들어있는 값들 중에 가장 작은 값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것. 자, 이게 핵심인데요. 자, 그럼 일단 배열이 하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배열 A 배열이 있다고 치고 여기에 다섯 개 정도만 하죠. 네, 다섯 개 배열 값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이 배열에 들어있는 값을 우리가 뭐 입력을 받아도 좋고 초기화를 시켜도 좋은데, 지금은 그냥 초기화를 시켜서 단순하게 그 지금 그 입력받는 요소들은 좀 절약해 보도록 하죠. 그 기능들은 초기화 어떻게 합니까? 이퀄 하고요. 중괄호 이렇게 달죠. 자, 그리고 값을 임의의 값을 막 넣습니다. 삼, 오, 뭐 십일, 그 다음에 이, 뭐 이런 식의, 아니 이 말고 한 칠 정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값을 설정을 했고요. 그 중에 가장 최소의 값은 삼이라는 걸 우리가 눈으로 봐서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 눈으로 봐서 알 수 있는 것이지 실제로는 컴퓨터는 모르는 거죠. 자, 그래서 컴퓨터가 알려면 어떻게 한다? 네, 이 하나하나를 돌면서 다 발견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그럼 일단 반복문을 위해서 i 변수 하나 필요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그 전 슬라이드에서 봤던 대로, 소개했던 대로 가장 최소의 값이 무엇인지를 저장할 변수 하나가 필요한데요. 자, 그 변수 값을 mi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min이라고 하는 변수 값을 잡아놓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어떻게 했습니까? min이라고 하는 이 변수는, 변수에는 이 a라고 하는 배열에 들어있는 값 중에 첫 번째 들어있는 값이 가장 작은 값이다 라고 가정하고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게 해야지 동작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min이라고 하는 값에 a 배열의 첫 번째 값은 뭡니까? a의 영 번이 되겠죠. 자, a의 영 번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min에는 지금 십이가 저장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죠? A의 영 번은 십이가 들어있으니까요. 자, 그 십이 값을 min에 저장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반복문을 돌면서 반복을 돌면서요. i는 그런데 잘 보세요. 영부터 돕니까? 어디까지 돕니까? 다섯 개가 되기 전까지 이렇게 돌면서요. 반복을 하는데 영을 굳이 돌아도 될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비교할 때 첫 번째 값이 가장 작은 값이다라는 사실을 가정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첫 번째 값과 첫 번째 값을 굳이 비교할 이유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어, 시작할 때는 영 번부터가 아니라 일 번부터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 A에 들어있는 i번째에 들어있는 값하고, 그죠? A에 들어있는 i번째, 즉 처음에는 일 번일 겁니다. 일 번이면 일 번이면 아마 삼이 되겠죠. 그거 하고 min 값하고 비교하는데요. min이 min보다 더 작은 a i번째 값이 발견이 된다면 이라고 가정해 봐야 되죠. 자, 그렇다면 만약 이렇게 해야죠. 이것이 참이라면, 참이라면 어떻게 합니까? 참이라면 어떻게 하죠? 참이라면 예, min의 값을 min의 값을 a의 i번째 값으로 대체해 준다. 이겁니다. 그러면 처음에 i가 일이었고 그 a의 i번째 일 번 값은 삼이었습니다. 그죠? 일일 때 a의 일일 때 그 값은 그 값은 삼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삼이라는 값하고 min 값인 십이하고 비교하게 된다는 거예요. 십이하고 비교하게 되니까 십이라고 하는 값이 당연히 크니까 min 값이 얼마가 됩니까? 이제 min은 min은 삼이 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이 순간, 그죠? 만족을 하고요. 자, 한 바퀴만 돌아봅시다. 자, 돌아서 다시 A가 이제 하나 증가되면서 A, I가 이가 됩니다. 이가 되면 A의 이 번 값은, 즉 A의 A의 이 번에 해당하는 값은 뭡니까? A의 이 번에 해당하는 값은 오입니다. 그죠? 맞죠? A의 이 번에 해당하는 값은 오가 됩니다. 자, 오 값과 자, 오 값과 min 값을 비교합니다. min은 min은 지금 현재 얼마예요? min은 삼입니다. 자, 그러니까 비교하자면 A의 이 번에 해당하는 오 값과, 그죠? 삼과 비교하는 것, min에 들어있는 삼과 비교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게 만족이 됩니까? 만족이 안 되죠. 만족이 안 되니까 그냥 이 반복문, 이 if문을 건너뛰고 다음으로 그냥 넘어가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A는 삼이 되고요. A의 삼의 값은 십일이 됩니다. 자, A의 삼 번의 값은 십일이고 min은 여전히 삼이죠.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반복, 어, 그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if문 안에 들어있는 이 문장을 수행하지 않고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까지 다 돌게, 나, 돌게 되면 칠, 칠이라고 하는 것까지 비교하게 되면 min 값은 현재 얼마가 됩니까? min 값은 현재 삼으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퍼센트 디로 최소값은 최소값은 퍼센트 디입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문장을 출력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출력하는 값은 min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한번 실행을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볼까요? 자, 이것들은 좀 지워보고요. 네, 에프세븐. 네, 성공을 했고요. 컨트롤 에프오 해보면 네, 최소값은 삼입니다 라고 하는 값으로 출력이 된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